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이번에 유월 팔일날 새로 출시한 신작 RPG 게임 페르소나 파이브의 한글판 피에스포판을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작사 로고 아튜러스며 명성 있는 패미콤 시절부터 창시된 이십 주년 작품입니다. 저는 예약판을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포스터 같은 웰스크롤과 배지 네 개를 동봉으로 받았습니다. 예, 인트로 화면이 보입니다. 비트 있는 음악과 함께 자, 가면을 쓴 주인공들 멋진 연출력을 돋보입니다. 네, 주인공 등장했습니다. 턱시도 가면을 쓴 멋진 주인공 붕붕붕붕 <laughs> 회전을 하면서 네, 자신의 소환수 등장. 페르소나 파이브 로고.
Who am I? Am I not unique? Maybe I'm not here at all. Look, the fakers blinded us with lies that break us of a soul.
예, 음악은 재즈풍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재즈 보컬 같은 느낌이죠.
Oh, it's useless. Do you know? Do you know? Huh. What could it mean the way here? What does it all mean? Can we make a difference?
예, 이번 오 탄은 어떤 주변 인물과 어떤 내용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무척 기대되는데요.
Difference. If we don't break it here, wake up, get up, get up there.
귀여운 고양이도 나옵니다.
Raise your voice against liars. Feed your anger like fire.
컴퓨터를 잘하는 듯한 캐릭터 같은데요.
Why does nobody want it?
예, 이 사람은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항상 등장하는 노인이죠.
Just imagine you're out there, swatting lights in a maker.
캐릭터에게 질문을 던지는 카드를 가지고.
Can't move fast without breaking. If you hold on, life won't change.
저는 페르소나 쓰리를 피에스피로 클리어해봤고 매우 재밌게 플레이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전철이 지나가네요. 고양이 그리고 주인공들이 실루엣이 빨간색으로 표현됐습니다. 자, 스타트 버튼을 눌러보죠. Config 보면 진동 기능, 대사, 자동 페이지 넘김은 생략, 뭐 카메라 모드 좌우 반전, 뭐 기본적으로 편리하게 돼 있습니다. 넘기고 New Game을 실행하도록 하죠.
예, 실존 내용과 다르며 픽션이라는 문구가 지나갔습니다.
この物語はフィクションである。
네, 픽션입니다. 사실이 아닙니다.
作中のいかなる人物、思想、事象も全て紛れもなく、貴君の現実に存在する人物、思想、事象とは無関係だ。
네, 현실과 구분해서 착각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착각하지 않는 거 다 압니다.
以上のことに同意した者にのみ、このゲームに参加する権利がある。
그래, 이건 현실도 아니야. 현실이 아니야. 픽션이야. 알겠습니다. 동의할게요.
確かに承った。
알겠습니다.
今世界はあるべき姿にあらず、歪みに満ち、もはや破滅は免れない。定めに抗い変革を望む者、それは時にトリックスターとも呼ばれた。汝トリックスターよ、今こそこの世の歪みの深淵に立ち向かうがいい。
네, 거대한 현대도시, 카지노, 현란한 불빛, 경보음이 들립니다. 코인을 집었다가 놀라서 놓는 시민들. 무슨 일이지? 대체 누구야? 자, 보안 출동했습니다. 자, 주인공 등장. 턱시도 가면. 아니, 학생 주제에 감히 이런 짓을.
いたぞ、すぐに始末しろ。
처음에 주인공이 도둑질부터 하는 건가요? 마치 루팡 같은 분위기.
よし、逃走開始だ。
뛰자고?
行くしかない。
慌てないで、今なら逃げられる。
가야만 해.
アタッシュケースはこっちで回収しとくわ。
아, 돈이 아니라 서류네요.
とにかくこっちのことは心配無用だ。
오른쪽 동그라미가 점프예요. 세모는 메뉴.
알투가 대시.
それにしても、さっき大勢の客の上であえて姿を晒したのはうまい陽動だった。さすがはジョーカーだ。スカルじゃこうはいかないね。
어,
美意識が低いからな。
네, 들켰습니다.
ともかく走って逃げ
어, 알았다고.
て。よし、敵の目がジョーカーに集まってる。こっちはうまく抜けられそうだ。
자동으로 점프가 됩니다.
落ち合う場所は分かってる。
자, 이벤트. 어? 이 녀석들
やっちゃって、ジョーカー。
괴물로 변했는데요? 아, 여기 카지노에 숨겨진 악당들이 있나봐요. 이단으로 모습을 가면을 쓰고 원래는 정체가 이겁니다. 자, 드디어 처음 전투신입니다.
戦力比較問題なし。ジョーカー、そのまま倒しちゃって。
스킬을 사용해보죠. 적 하나의 주원 속성으로 큰 데미지를 입히고 A가 원, 그리고 브레이, 브레이브 제퍼, 물리속성 특, 특대 데미지. 저 이걸 쓰겠습니다. 어, 역시 페르소나 게임답게 몬스터 디자인이 아주 기발합니다. 어우, 크리티컬이 적중했습니다. 자, 그럼 근거리 무기를 사용하죠. 기본 공격입니다.
増援が来る前にそこから離れて。
이번에도 크리티컬.
よし、難なく倒したようだな。まだ来る。注意しろ。ジョーカー後ろ、扉、そこ抜けて。よし、
앞에서 밖으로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서둘러.
おいおい。
그보다 이거 소리는 제대로 전달되고 있는 거야?
大丈夫。
괜찮아. 아직은 다 수신되고 있어. 조커 서둘러. 자, 이게 달리기입니다. 알투. 곧 저, 뭐 적이 나타나겠죠? 오른쪽에 지도가 보이죠? 챗 검은 옷을 입은 놈들.
어, 미션은 탈출입니다. 자, 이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카메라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전환, 좌우. 여기 문을 열도록 하죠. 날 찾아보라고.
なぬ。
어, 앞에? 숨어. 액션. 빨리 가, 넌. 자, 가, 가.
よし。
고마워. 뒤에다 그대로 계단까지 붙여. 알았어.